저는 지난 1년여, 1년, 2년 가까운 기간 동안 이제 지속되는 이 의정 갈등이라는 것도 굉장히 구조적인 문제일 뿐더러 이것이 앞으로 반복될 수밖에 없는 한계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 때문에 더더욱 마음이 아픕니다. 저는 의대 증원을 하면 안 된다고 굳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은 대한민국의 모든 직역에서 지금 사실상 인구 감소가 일어나고 있는데 왜 의료의 영역에서만 이렇게 증원이 돼야 되는지 제 머리로서 이해가 안 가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강하게 지적했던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앞으로 조금 더 효율화된 사회를 만들겠다고 하는 것이 우리 사회의 방향성이고, 예를 들어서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예전 같으면은 하루에 100줄의 코드를 짤 수 있었다 그러면은 요즘은 2000줄, 3000줄 짜는 것이 거의 당연해졌습니다. 그건 왜냐하면은 AI가 옆에서 코딩 어시스트 서비스를 제공해가지고 저는 이제 AI가 짠 코드를 그냥 검증해주는 역할만 하는 것으로 개발자 역할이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프로그래머 출신입니다. 제 눈앞에서 제 전문성이 사라져가는 것을, 녹아내리는 것을 요즘 체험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의사의 직역에서도 저는 분명히 어느 순간에는 의대 증원이라는 것에 대해 가지고 만약에 부정적인 입장을 계속 관철해 나가기 위해서는 해야 될 말이 있을 겁니다. 의사 한 사람 한 사람의 생산성은 올라가야 될 것이다 라는 말을 해야 될 때가 있겠죠. 그럼 의사 한 사람 한 사람의 생산성이 높아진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지금 하는 의료행위처럼 예를 들어 개원의 선생님들이 하는 걸 보자면은 저는 단순하게 시간 대비 진료 인원 이 정도의 지표만 봤을 때는 더 이상 어떻게 효율화할 방법이 없어요. 아까 말했듯이 프로그래머나 이런 영역에서는 10배, 20배의 생산성 향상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뭐 지금 이미 환자 한 분 모시는데 개원의들의 효율이라고 하는 거는 뭐 아주 간단한 어떤 증상으로 오신 분 같은 경우는 2, 3분에 한 분씩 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 이거를 20배 효율화 시키려면은 5초에 한 명씩 봐야 되는데 뭐 그런 세상을 우리가 지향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원격지에서 의료를 하려고 그랬을 때 꼭 이것이 의사와 환자 간의 직접적인 원격 의료나 이런 것이 아니더라도 의료기관 간에 아니면은 뭐 과별로 이렇게 원격 협진 같은 거 정도는 열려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고, 이게 저는 떠밀리고 떠밀려 가지고 하자는 이야기가 아니라 결국에는 먼저 의료계에서 정책적인 역량을 통해 가지고 이런 것들을 국민들한테 제시하고 의료집단 같은 경우에 먼저 고민하고 효율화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방향으로 나가게 되면은 오히려 의사 수가 줄어야 될 수도 있고, 그랬을 때 결국에는 국민들의 건강보험료 혜택 같은 것이 더 나아질 수 있다. 지금 만약에 의사 수를 무턱대고 늘리게 되면은 결국 그 의사들이 먹고 살 만큼 어떤 식의 진료 행위든지 추가돼야 될 것이고 그것이 결국 건강보험료의 인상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 이런 것들 풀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윤석열은 갔지만 결국 그가 쌓아놓은 무언가는 우리를 장기적으로 괴롭히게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정말 너무 어질러져가지고 어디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그런데 이거는 윤석열이라는 사람만 책임을 지어야 될 부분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 때도 보면은 문재인 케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건강보험 재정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신경 쓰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건강보험 재정이 이제는 지속 가능성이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특히 이 건강보험과 장기요양보험에 대한 이 추계라고 하는 것은 국민연금이 최근에 모수 조정이 됐던 것처럼 어떤 식으로든지 조정이 되지 않으면은 폭탄을 뒤집어 쓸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특히 건강보험에 대해서 가장 안타까운 지점이 뭐냐면요. 이거는 전공의 선생님들과 개원의 선생님들 다 여러 본인의 형태에 따라 가지고 생각이 좀 다를 수 있겠지만은 이게 과연 지금의 수가 체계가 의료인들이 돈을 버는 구조냐, 아니면은 결국 병원이라든지 다른 주체들이 돈을 버는 구조냐, 이거에 대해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고질적인 저수가 체제 하에서 지금 결국에는 이 의료 행위에 대한 충분한 보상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의료인들이 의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겠느냐라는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이겠죠. 저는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자, 우선 낙수의사론이라는 것에 대해 가지고 우리 어떻게 반박할까? 낙수의사론이라는 것이 현실화되게 되려면은 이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것처럼 의료인들이 정말 나의 십수년에 걸친 그런 학업과 수련을 마친 다음에 내 기대소득을 거의 한 5천만 원으로 떨어뜨려도 괜찮다 라는 그런 결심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의료시장에 진입하는 상태가 되는 게 낙수의사론일 텐데, 이게 뭐 공보의 같이 약간의 노예적 상태에 있고 이런 사람이 아닌 이상 그런 걸 받아들일 리가 없죠. 그러니까 현실에서 낙수의사론은 낙수 변호사님이 동작하지 않았던 것처럼 동작할 가능성이 없다는 것이겠죠. 자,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일반적인 국민들 중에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느냐를 질문하면은 보통 그런 얘기를 해요. 필수적인 의료 서비스를 지방에서도 받을 수 있게 하자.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럼 우리가 이제 모순을 찾기 위해 가지고 가장 극단적인 케이스를 보통 상정하죠. 그러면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지자체가 경상남도 산청입니다. 경상남도 산청에 산과와 부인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산부인과가 유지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 경남 산청군에 1년에 태어나는 신생아 수가 몇 명이 될까요? 제가 통계를 찾아보니까 50명 정도 되더라고요.
자, 그럼 50명 정도 되는 태어나는 아이들을 산청군에 우연히 있는 하나의 산부인과가 독점한다 했을 때, 예, 거기다 그렇지도 않겠죠. 대부분 진주로 가겠죠. 어쨌든 산청에서 하나의 산부인과가 우연히 독점한다고 했을 때 현재의 자연분만 및 제왕절개 정도까지 가서 그 수가로 벌어들일 수 있는 돈이 얼마 정도 될까요? 아이 하나 출산해가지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수가가 적게는 뭐 80에서 100 정도, 많게는 한 150, 200 정도까지 갈 텐데요. 50명의 아이를 독점해서 거기서 낳는다 하더라도 1억이 안 되는 겁니다. 거기에 뭐 부인과 진료 뭐 다 하고 뭐 그 뒤에 뭐 검사하고 이런 거 다 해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산청군에서 그것을 운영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 기대소득을 낮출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국민들한테 설득을 할 수 있는 것이겠죠. 사실 병원이라는 것이 우수한 산과와 부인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고도의 훈련된 간호사 선생님들도 있어야 될 것이고, 그 외에도 인력이 더 필요할 것이고, 당연히 임대료도 지출해야 될 것이고 한데 여기 구조에 맞춰가지고 가려면은 지역별 수가라는 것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을 지자체가 본인들의 판단에 따라 가지고 보조할 수 있도록 해야지 이게 유지 가능한 거 아니냐. 저는 이 정도의 설득은 충분히 대한민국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소위 촌에서 운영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병의원 같은 경우에는 고령화될수록 수요가 높아지는 정형외과 외에는 사실 없다고 봐도 되는 것인데, 나머지 대부분의 과에 대해 가지고는 이제 지역별 수가가 무조건 도입되지 않으면은 개원 가능성이 없다. 이걸 이제 설명해야 되는 것이겠죠. 저는 그래서 이런 것들 수가를 합리화하기 위해 가지고는 어차피 제한된 건강보험 재정에서 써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국민들에게 지역별 수가를 해야 되니까 그럼 건강보험료도 올려버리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그거야말로 또 이제 들고 일어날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적해야 되는 부분은, 그러면은 결국에는 의료행위 중에서 특히 과학적 근거가 부족한 의료행위들이 있다고 한다면은 이거는 이제 좀 우리가 줄이자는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한다면은 저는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서 그 과학적 근거가 부족한 의료행위가 뭔지는 하여튼 모르겠지만 대충 동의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정책적으로 스토리텔링을 해나가야 되는 그런 과정이 있는 겁니다. 당연히 의료인으로서 의사로서 가져야 될 기본권을 가지고 아득바득 논리 싸움 한다고 될 것이 아니라 그 서비스의 대상이자 결국에는 많은 표를 가진 집단에게 당신들의 이익을 위해 가지고 이거를 하겠다. 네. 이게 바로 산청군의 산부인과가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다. 이게 바로 여러분이 건강보험료가 인상되지 않고도 그런 혜택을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이다. 이런 것들은 어떤 관점을 통해 가지고 전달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겠죠. 네.
그리고 사실 보건의료기본법에 보면은 결국에는 이런 지방의 의료나 이런 걸 포함해가지고 계획을 수립을 하도록 이제 것이 되어 있고 지원을 하도록 이제 되어 있는 건데, 사실 이런 것들이 정치적 방향에 따라 흔들리지 않도록 체계를 잡기 위해 가지고는 이런 논의가 선행돼야 되는 겁니다. 윤석열 같이 어떤 선거를 앞두고 이런 것들을 급조해내는 사람들이 나타나지 않기 위해 가지고는 지금부터 여러 가지 제안이 논리적으로 스토리텔링이 되는 과정을 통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겠죠. 저는 뭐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앞으로 많은 논의가 있었으면 한다 그런 생각을 하고요. 의료 분쟁 같은 것에 대해 가지고 어떻게 더 합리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더 많은 고민을 이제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교사 집단이 가장 고충을 겪고 있는 것이 결국에는 아동학대나 이런 신고를 통해 가지고 굉장한 법적 분쟁들이, 쟁송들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사실 선생님을 한다는 것이 목숨 걸고 해야 되는, 내 명예를 걸고 해야 되는 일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이 많은 것인데, 저는 의료행위에 대해서도 저는 지금 사회적으로 많은 제약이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명쾌하게 이제 답을 해야 된다는 것이겠죠. 저는 어딜 가나 만약에 이런 의료인의 일탈행위에 대한 질문을 받으면은 저는 명쾌하게 이야기합니다. 의료인들의 일탈행위를 하는 비율이 더 높을까요? 아니면 다른 직군의 일탈행위의 비율이 높을까요? 이거는 저는 의료행위를 한 의료인들에 대해 가지고 특별하게 거론할 문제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잘 안 믿습니다. 왜냐? 의료인들은 사회 지도층으로 인식돼 있고, 예를 들어서 어떤 다른 업종에 종사하는 분이 어떤 특정한 범죄를 저지르거나 이러면은 그것은 기사 가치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뭔가 의료인이 강력 범죄를 저질렀다 그러면은 충분히 대중에게 소비되기 좋은 주제이기 때문에 그 기사는 그냥 몇십만 뷰가 기본으로 뽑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기사들이 과대표돼서 나오는 경험들이 많을 겁니다. 결국은 의료인들에 대해 가지고 불신이 커지는 것에 대해 가지고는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런 부분들 특히 대부분은 그렇죠. 나만 아니면 돼. 왜냐면 난 아니니까. 나는 일탈행위를 할 생각이 없고 그렇게 하지도 않았으니까. 그런데 이거를 방어해내지 못하면은 저는 굉장히 어려운 지점이 된다. 제가 이걸 잘하는 게, 저는 제가 옳은 말만 하고 살면은 대충 별 문제 아닐 거라 생각했어요. 근데 유튜브나 이런 데서 유튜버들이 음해하는 거 잔매 맞으면은 비호감도 올라가는 겁니다. 예. 근데 이거는 또 어떻게 다 대응하기도 쉽지 않다 생각해가지고 방치하고 있던 것도 있는데, 가만히 놔두면 어느 순간에 성상납법 되는 거고, 가만히 놔두면 어느 순간에 제가 나온 대학을 안 나왔다고 부정당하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평생 미국의 대학 근처에 가도 못 가봤을 섬유공학인가를 전공하셨다고 하는 유튜버가 저에 대해 가지고 3년째 타진요 역할을 하고 계신 겁니다. 저는 이제 이런 것들이 황당하다고 그냥 지나칠 것이 아니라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계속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특히 이런 의료인들에 대한 집단적인 어떤 인식은 계속 의협이나 아니면은 여러 단체 차원에서 관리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군 복무에 대한 부분도 저는 이제 정책적으로 전환이 좀 일어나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 지금까지는 의료인들이 군 복무를 군의관 또는 공중보건의로서 이렇게 하면서 그게 당연한 것처럼 이제 여겨졌는데, 예를 들어서 의료인 중에 연구 쪽으로 가는 분들이 생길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진로를 쫓아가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분들에게 37개월이라는 복무기간 자체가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거는 인정해야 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마침 이번에 윤석열의 의료 계엄 때문에 저는 결국 많은 분들이 목격한 것이, 아, 의과대학에 들어가는 순간 왜 나는 학생으로서의 기본적인 권리조차 행사할 수 없는가, 아니 나는 어엿한 대한민국의 전공의로서 왜 나는 사직마저 마음대로 할 수 없는가, 이런 것에 대해 가지고 한계점들 많이 느끼셨을 텐데요. 저는 이런 권리를 갖기 위한 투쟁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법률적으로도 투쟁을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에 대해 지위나 이런 것들, 권리에 대한 것들은 이런 사건이 발생했을 때 헌법소원 등에 대해 진지하게 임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고, 저는 특히 군의 의료 인력 획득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제가 얼마 전에도 국군 대전병원의 이국종 병원장님과 이렇게 간담회를 하면서 결국에는 앞으로 이런 의료 계엄 사태 또는 의료 대란을 맞이해가지고 더 이상 이제 군 병원에서도 현행 의료 장교 획득 체계로는 이것을 유지할 수 없다라는 인식 때문에 이제 아예 장기 군의관으로 임관하실 분들 더 많이 찾아야 된다라는 그런 방향성에 대해 가지고 공감대를 이룬 바가 있는데요. 저는 이것도 당연히 논의돼야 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 백화점식으로 많이 들어가 있지만요. 그만큼 지금 대한민국의 의료 현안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그냥 의미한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계속 의료계에 여러 가지 이런 압박을 가하는 것이 아까 낙수의사론 했던 것처럼 필수 또는 핵심 의료에 대한 공백을 어떻게 메꿀 것이냐에 대한 나름의 의견들을 내면서 여기까지 다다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 가지고 저는 결국에는 국가의 책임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고요.
지금도 뭐 17개 가까운 거의 시도별로 하나씩 있는 외상센터들에서 이런 것들을 처리한다고 하지만은 집중화가 되지 못하고 각 센터별로 충분한 인력이 확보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의료진들이 떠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져 있는 거거든요. 저는 이 상황에서는 6개 정도로 이 광역화 해가지고 이 거점 의료센터들의 기능이 집중돼야 된다. 그리고 결국엔 정비해야 될 거는 후송체제가 아니겠느냐. 저는 그런 고민을 이제 좀 많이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응급의료에 종사하시는 분들에 대해 가지고 저는 형사 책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무조건적인 면책이 이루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저는 의료인들에 대한 그런 불신 중에서 여러 가지 뭐 일탈행위에 대한 불신은 가능하다 생각하지만은 약간의 이제 교착 상태에 있는 것이 뭐냐면은 의료 사고에 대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좀 짚어봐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의료인 중에서 누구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사람을 살리고 싶지 않은 사람은 없다. 이건 선악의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절대 뭐 오해가 없다 이런 생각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처벌의 가능성이라든 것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 내가 형사적인 책임을 져야 될 상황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용기 있는 선택을 하지 못할 가능성은 존재한다. 결국 사람을 살릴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가지고 적극적인 의료행위를 했을 때 그 추가적인 비용을 수반하기도 할 것이고, 그리고 말 그대로 수술대 위에서 사람이 사망할 수도 있는 그런 거의 테이블 데스의 가능성 같은 것들까지 있는 상황 속에서 그것을 선택하는 영역으로 가게 하는, 그게 바로 저는 의료소송이라든지 아니면 의료 과실에 대한 책임을 묻는 이런 문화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적극적 의료행위를 하지 못하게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사실 이걸 말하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긴 한데 의료행위에 대해 가지고는 광범위한 또는 절대적인 면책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예전에 이대 목동병원에서 있었던 그 사고 이후로 사실 여론이 들끓었지만은 결국 그것의 과정 동안에 그 선생님들은 많은 상처를 입었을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결국 그 결과는 다행히도 그래도 의료인들에게 조금은 안심시킬 수 있는 결과가 나왔지만은 그 과정은 너무나도 험난했고 그 과정 속에서 결국 의료인들은 소극적인 행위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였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정책들에 대해 가지고 앞으로 같이 논의를 좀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정책들이 결국은 나중에 어느 정치가의 매표를 위해 가지고 아니면 선거 전략의 일환으로 튀어나오게 되는 순간 그 타격은 모두 다 의사들과 결국 의료 종사자들이 다 입게 되는 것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선제적 논의들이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원격 협진 같은 미래지향적인 아젠다에 대해 가지고 제가 뭐 세간에서는 의사들의 편만 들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듣기도 하는데요. 저도 그래도 정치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윤석열과 같은 그런 의료 계엄을 터뜨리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 가지고는 제가 굉장히 이질적인 종자로 받아들이고 제가 반박도 많이 하지만은 의료계 자체 내에서도 그러면은 결국 앞으로 나아가는 것에 대한 고민은 꾸준히 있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인구 구조라든지 지금의 건강보험 비용 구조나 이런 데서 어떤 선택을 하시느냐가 굉장히 국민들 설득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같이 논의했으면 좋겠고요. 사실 의료 데이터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도 AI에 대한 부분 같은 것들 앞으로 임상에 어느 정도까지 AI가 침투하고 어느 정도까지 보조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저는 대한민국의 임상에 대한 어떤 능력이나 이런 데이터에 대한 관리 능력이라고 한다면은 더 빠르게 의료행위 안으로 침투해 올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 가지고 또 어떤 속도로 어떤 윤리적 관점을 가지고 허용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많은 논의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뭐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꾸준히 제 생각을 관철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번에 선거에도 제가 이번 뛰고 있지만은 이 선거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와 관계없이 저는 이 분야에 있어가지고는 항상 의료인들과 소통하면서 이런 아젠다들을 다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마지막 장표에 디지털 헬스케어 관련 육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국회에서도 제가 이런 것들을 많이 살펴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아직까지 무궁무진한 영역이 있습니다. 예, 특히 진단에 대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부착형 디바이스라든지 아니면 그걸 해석하는 방법론이라든지 많은 것이 열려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걸 또 풀어내려고 그러면요, 여러 영역이 있어요. 기술도 있고요. 예, 로비도 있습니다. 왜냐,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내는 과정 속에 내 지식을 투여하는 것이고요. 로비라는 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의사인데 화술이 좋고 내가 사람들 꼬시는 거 잘한다 이렇게 하면요, 가가지고 그런 전문적인 영역을 가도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의료정책을 잘 로비할 수 있는 그런 로비스트 같은 역할, 저는 누군가가 할 수 있다 생각하고 굉장히 큰 영역이다. 왜냐, 산업계와 결부되게 되면은 그게 엄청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영역이거든요. 지금은 의협이나 이런 단체에서 이런 정책을 홍보하고 이런 이사직에 계신 분들이 그런 대관 업무 비슷한 것들을 하고 계시지만은 사실 그것보다 더 전문화된 영역이거든요. 대관 업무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소위 로비스트 업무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런 부분도 많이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의사들의 교육 환경이라는 것이 아니면 수련 환경이라는 것이 더 나아지길 바라는 것이 모든 사람의 바람이죠. 그것은 의료인들도 그렇고 그 의료 행위의 대상자가 되는 일반 사람들도 그렇고요. 근데 뭐 그거는 아무래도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잘 아시는 것처럼 윤석열의 의료 계엄이라는 것이 굉장히 역방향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거겠죠. 실제로 의과대학 중에 최근에 보면은 그 증원 계획에 따르면은 어떤 대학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정원의 2배로 이렇게 늘어나고 이런 경우도 있었는데, 저는 그런 부분이 사실 그러니까 의사에 대한 인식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제대로 돼 있지 않다는 거겠죠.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고 사람이 할 수 있는 일 중에 가장 고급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직군인데 그에 대한 교육이 소홀해져도 관계없다. 지금도 보면은 우리 학부생들 그런 복학에 대해 가지고 뭐 압축해가지고 한 달 안에 할 수 있다, 두 달 안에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사실 오히려 위험해 보이거든요. 어느 정도는. 우리가 코로나 시기에 일반적인 학생들에게 충분한 교육을 제공하지 못했을 때 지금 이제 한 3, 4년쯤 지나가지고 단군 이래 최저 학력을 가진 나이띠가 존재한다라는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는데, 저는 지금 뭐 방학을 줄여가지고 이렇게 최대한 벌충하고 이런 게 괜찮겠지만은 의료 교육 자체를 어떻게든 편법적으로 줄여가지고 이 사태를 모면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은 저는 그거는 되게 위험하다. 의료계에서 봤을 때는, 의료계에 대한 관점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그런 생각이 들고요. 뭐 암기식 교육이 된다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아까 말했던 이런 모든 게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겠죠. 근데 제가 뭐 의과교육을 받진 않았기 때문에 상술하면 제가 아는 척하는 게 될 거고요. 저는 그냥 이 모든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냥 나중에 어떤 계기든지 저보다 훨씬 잘 알고 저보다 훨씬 많이 이 경험이 있는 이주영 의원님이 좀 더 큰 일을 할 수 있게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건강보험 재정이 갈수록 열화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결국은 국민들에게 이야기를 해야 될 겁니다. 우리가 급여화된 의료 행위 중에서 어떤 것들을 급여화를 지속하고 어떤 것들을 뺄 것인지, 어떤 행위에 대해 지원을 늘리고 어떤 행위에 대한 지원을 줄일 건지에 대해서는 국민들에게 제시하고 판단을 받아야 될 시점이 곧 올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의 노인 선택은 그렇게 급여 대상을 줄이든지 아니면은 건강보험료를 올리든지 둘 중에 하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저는 건강보험을 올린다는 것에 대한 반발이 더 클 거로 예상되기 때문에 그 급여화된 그 항목 자체를 줄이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아까 저는 뭐 366일을 뭐 특별한 이유 없이 외래로 가는 분들이라면은 그거는 비정상적인 의료 수혜를 받고 있다 생각하는데, 그럼 그분들에 대해 가지고도 이미 벌써 365회 이상 가면은 자부담률이 90%까지 올라가도록 개정하겠다고 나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저는 그런 부분도 뭐 꼭 90%가 아니라도 앞 단계에서도 보면은 과도하게 의료보험 혜택을 많이 받는 분들에 대해 가지고 자부담률 늘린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좀 개혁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 이런 생각하고요. 면책에 대해서는 좀 그런 생각합니다. 저는 사람을 살리기 위한 선택, 사람을 살리기 위한 조금 더 적극적인 의료 행위로 인정받을 수 있는 행위라면은 무조건 면책돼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판단을 할 때 지금 법적 쟁송이 있을 때 결국 의료인들의 자문 같은 거를 통해 가지고 재판부가 판단을 하는 경우가 많게 돼 있는데요. 저는 이 판단 자체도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이 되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의료적인 어떤 소송이나 이런 것이 쟁송에 있어가지고 단순히 의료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이런 법적인 민감한 증언을 하는 것은 위험하다 이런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자문 인증위 같은 그런 제도를 통해 가지고 결국에는 이런 법적 분쟁이 있어가지고 보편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판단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있어야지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제가 뭐 의료인들도 사람인데 뭐 수만 명 중에 한두 명이 일탈하지 않을 거라고는 말 못하겠습니다. 근데 하여튼 일탈 행위와 사람을 살리기 위한 적극적 의료 행위에 따른 그런 상황은 충분히 저희 이성적으로 구별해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후자에 해당하는 영역은 좀 무조건 면책해야 된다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